폰타나를 떠나 이동한 곳은 고조섬의 서쪽 해안. 최고의 절경을 볼 수 있다는 드웨라베이로 갑니다. 거칠게 펼쳐진 석회암지대가 바다와 맞닿는 드웨라베이. 몰타를 대표한다는 자연경관을 이곳에서 볼 수 있다는데요. 예, 저 앞에 아주 오 미터 정도의 엄청난 파도가 일고 있고요. 그 위로 아주르 윈도우, 파란 창문이 웅장하게 서 있습니다. 시원하게 뚫린 아치가 바다의 푸른빛으로 채워진 거대한 바위문. 마치 신전처럼 기세를 한껏 자랑하며 주변을 압도합니다. 수천 년 바람과 파도에 깎여나간 거대한 상처가 빚어내는 황홀한 절경. 푸른 보석처럼 빛나는 바다를 머금은 창문은 마치 다른 세상으로 이어질 것만 같습니다. 자연의 손길이 생생히 살아있는 조각품. 이 보이는 바다하고 하늘이 파랗지 않습니까? 아주르, 파랗다. 예, 이쪽 아랍 세계에서 와, 온 말인데 이 아랍인들이 주로 많이 사용하는 색깔이 파란색이거든요. 예, 그래서 이 사람들이 그 색을 많이 썼죠. 그래서 이제 유럽 지역에서도 아주르 이런 말을 씁니다. 그래서 아주르한 파란 이 바닷물색, 여기 지금 보이면 요 지금 보이는 요 색이 아주르, 아주르색이죠. 하늘도 아주르색이고, 그래서 이 창문을 통해서, 이 구멍을 통해서 파란색을 멋지게 감상할 수 있다. 그래서 아주르 윈도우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보세요. 하얗게 부서지는 파도와 짙푸른 바다가 뒤섞여 만들어내는 오묘한 물빛. 깊고 푸른 지중해의 새로운 매력까지 발견할 수 있는 곳이 바로 아주르 윈도우인데요.
지금 보시면 뭐 저 위에 이렇게 다리가 형성되어 있죠. 아치 형성되어 있는데 저게 점점 이제 풍화가 되면서 얇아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한 오십 년 정도 지나면은 저게 다 무너져 내릴 거다, 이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그래서일까요? 사람들은 저마다 지금 순간의 아주르 윈도우를 열심히 기록합니다.
It's, uh, it's beautiful and uh, very impressive.
Beautiful. 아,
I can't uh, see Etretat.
와,
Etretat is like uh, like this, uh, but uh, there is uh, no wind <laughs> in Etretat.
와, 아, no wind. <laughs>
We like the nature. It's beautiful. No, no, no many places in the world you can find such things.
Beautiful, yeah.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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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And uh, it's a beautiful day, nice weather, nice view.
야,
So uh, everything is okay.
어, 저기 인간 아주르 윈도우가 있습니다. 와, 몸이 엄청 유연한데요? 오! 아주르 윈도우 따라잡기. 그런데 뭔가 마음에 들지 않는 모양입니다. 다시 이 차 시도. 이번엔 작품을 남길 수 있을까요? This.
I want to be the bridge and the bridge, but it's quite difficult <laughs> to find the perfect uh, bridge.
에? 아, 야, 야. 아, 파이브. 아. 저마다 개성을 담아 찍는 사람들. 저는 그런 욕심을 내는 대신 그저 가까이서 아주르 윈도우를 찍어보기로 했습니다. 야, 물도 맑고, 아유, 기가 막히네. 야, 새가 날개를 펼친 듯 거대한 바위 절벽 안에 호수처럼 고여있는 얕은 바닷물. 뚫려있는 동굴을 통과해 나가면 아주르 윈도우에 다가갈 수 있다는데요. 바람과 파도가 잔잔할 때만 작은 배로 오갈 수 있다고 합니다. 오늘 날씨가 좋다고 이제 연락을 받아서인지 사람들이 뭐 다 몰려왔습니다. This is here? 아, 오케이. Up, up, up. 석회암 절벽 아래 동굴로 들어서기 시작하면 배가 점점 더 속도를 올립니다. 보트 한 척만이 간신히 지날 수 있는 비좁은 통로. 자, 육십 미터 길이의 터널을, 터널을 지나가고 있습니다.
터널을 관통하면 병풍처럼 펼쳐지는 해안 절벽들. 아주르 윈도우와 이어지는 웅장한 수직 절벽들이 태초의 비경을 드러냅니다. 표면을 따라 이어지는 해식 동굴들.
아, 결국.
파도에 깎이고 바다에 녹아내리는 흔적들이 가까이 볼수록 더욱 신비로운데요. 마치 성벽처럼 우뚝 서서 장엄한 지구 역사를 보여주는 경이로운 자태. 굽이굽이 숨겨놓은 비밀스러운 동굴들이 하나같이 엄청난 규모와 절경을 자랑합니다.
아, 예.
인간의 손길이 닿지 않은 원시 그대로의 모습. 드디어 모두가 기다리던 풍경에 다가서기 시작하는데요. 마침내 가까이 모습을 드러내는 아주르 윈도우. 어느새 잠잠해진 바다. 놀라운 대자연의 위엄 앞에 파도도 숨을 죽입니다. 섬으로 향해 열린 거대한 성문, 아주르 윈도우.
너무 짧죠? 네, 아우, 좀 아쉽습니다. 좀 짧은 것 같아서 좀 더 돌고 싶은데 바닷속에 뛰어들고 싶은 생각. 하, 진짜.
아쉬움과 여운을 달래기 위해 나선 진짜 바닷속 탐험. 수중에서 보는 고조섬의 자연은 어떤 모습일까요?
자, 제주의 바닷속은 제가 대충 알지만 어, 말타에서는 어떤 모습인지 궁금합니다. 수중 세계의 그 신비한 모습 제가 오늘 멋지게 찍어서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다이버들의 천국이라 불리는 몰타. 블루홀은 최고 약 십삼 미터 깊이의 수직 동굴인데요.
Keep coming, loneliness humming along.
지중해 바다의 아름다운 생명들을 만날 수 있는 포인트로 손꼽힙니다.
Who poured this rain? Who made these clouds? I stare through this windshield, thinking out loud.
무서운 독성을 가진 scorpion fish를 조심스럽게 지나
Time keeps on crawling, love keeps on calling me home.
미로처럼 이어지는 석회동굴의 좁은 틈새를 향해 천천히 들어가는 길.
I jump all these mountains and take to the sky, sail through the heavens with stars in my eyes.
고요한 어둠 속에 움츠린 채 조용히 숨죽이며 살아가는 녀석들도 눈에 띄는데요.
If my
화려한 바다 생물들과 그들의 은신처가 되어주는 석회 바위들. 동굴을 잠시 벗어나면 물 밖으로 희미하게 비치는 아주르 윈도우까지. 다채롭고 신비로운 매력을 가진 블루홀.
We both committed, we both agreed. You do what you have to to get what you need.
고조섬의 투명한 바다도 잊을 수 없을 것만 같습니다.
Feeling you near me with so many miles in between.
환상적입니다. 이 두 개의 아치가 있습니다. 아주르 윈도우가 두 개 있더군요. 저는 밖에는 하나만 있는 줄 알았더니 안에 들어갔더니 아주 진짜 파란 오리지널 잉크물을 풀어놓은 그 푸른 아주르 윈도우가 있었습니다. 육 미터만 들어가면은 완전 새로운 세상이 펼쳐집니다.
고조섬의 푸른 창문은 앞으로 또 어디로 저를 안내하게 될까요? 벌써부터 그곳이 기다려집니다.